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저희 아이는 그 자폐성 장애, 심한 장애 판정을 받았는데요. 비장애 아이를 키우는 주변 애기 엄마들과도 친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도 다른 비장애 아이 키우는 엄마들과 다르지 않게 우리 아이에 대한 희노애락을 같이 공유하는데요. 가끔 공감 못하는 엄마들로 하여금 상처를 받을 때가 있어요. 저희 아이 힘든 부분을 얘기하면 자기 아이도 그렇다면서 저에게 조언하는 모습이 때로는 화가 납니다. 그리고 애 키우는 거 다 힘들다면서 마치 자기 아이 키우는 수고로움과 장애 아이를 키우면서 여러 가지 부딪히는 수고로움을 똑같이 치부하는 모습에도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물론 비장애 아이도 힘들겠죠. 근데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의 양육 스트레스가 같은 수치가 될 수 있을까요? 물론 장애 경험을 하지 못한 저들은 이해하지만 저에게 상처만 쌓여가네요. 어떻게 하면 함께 더불어 소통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기가 몇 살이라고 나왔어요?
아니요.
나이는 안 나왔죠.
나이가 없어요.
음, 음, 음,
아가가 그렇게 나이가 많은 것 같진 않아요.
네, 뭐 애기 엄마라고 보통 표현하는 거 보니까 학령기 전인 것 같아요. 보통 초등학교만 돼도 애기 엄마라고는 서로 표현하지 않으니까
음, 음,
그리고 뭐 그 집에는 뭐 이렇게 서로 뭐 어떻게 키웠어 이렇게 하진 않으니까 되게 애기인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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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되게 이해가 가면서도 우리가 이제 요 시기를 좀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약간 귀여운 투정 같기도 하면서도 그래요. 이게 좀 어머니 입장은 무슨 말인지 너무 알겠어. 왜냐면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갖고 있는데 나도 힘들어 이러면서 얘기하는 게 솔직히 내가 보기에는 좀 너무 좀
행복한 고민.
배부른 투정같이.
배부른 고민 같기도 하고 어떻게 말하면 약간 가소로운 고민 같기도 하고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얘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러니까 이 어떤 비장애 아이들은 걔도 일종의 장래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 크고 나면 스스로 어떤 판단을 해서 걔가 뭐 공부를 열심히 하든 뭐 장사를 하든 뭐 어떤 걸 하든 이 아이가 하고 싶은 걸로 그냥 하는 일생을 살아갈 텐데 우리 아이는 그런 거 없이 뭔가 이 부모가 많은 거를 책임져 줘야 될 것 같은, 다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은 이런 막막함이 또 있다 보니까 이제 그들이 야, 우리도 힘들거든 하는 게 되게 약간 배부른 투정처럼 느껴지신 것 같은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래요. 입장을 바꿔서 내가 우리 애가 장애라서 이렇게 힘들잖아. 근데 그래, 니네 애는 장애라서 너무 힘들겠다. 우리 애는 장애가 아니라서 그렇게 힘들진 않아. <laughs> 라고 얘기하면 그들은 또 그럴 순 없잖아.
그거 더 기분 나빠요, 약간.
<laughs> 그들 입장에서는 또 그럴 순 없잖아.
어,
그래가지고 아, 그래, 애 키우는 게 힘들지. 우리 애도 이런 게 힘들었어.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걸 수도 있고, 참 어렵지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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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너무 이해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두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중상을 입어서 아파하고 있는 거랑 내 욕이 가시가 하나 박힌 거면 이게 더 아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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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여기 남들이 보기에는 비교도 안 되는 상처지만 나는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응,
그러니까 그거는 충분히 그러니까 아기들이 어릴 때는 장애 비장애 아이 모두 다 정말 힘들어요.
응,
뭐 물론 커서도 그렇지만 꼭 장애 아이라서 더 힘들고 비장애 아이라서 덜 힘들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좀 엄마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이런 것도 있지. 그러니까 승아 씨 말처럼 어쨌든 니네 애들은 비장애잖아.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죠. 속으로 너희 애들은 말이라도 하잖아. 막 약간.
그러니까 되게 이제 근데 아이 키우는 거는 다 힘들어요. 장애 비장애 떠나서. 그리고 저는 굉장히 부럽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어릴 때, 지연이 어릴 때, 그 지연이 어릴 때 같은 비장애 고 또래 키우는 엄마들이랑 교류를 하지를 못했어요.
응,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그래도 굉장히 좀 현명하시고 지혜가 있고 좀 용기 있는 엄마인 것 같아. 나는 막 괜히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데 괜히 나 혼자 막 주눅 들고 괜히 막 끼고 싶지 않고 그리고 뭐 저들한테 내 얘기를 하면 저들이 알겠어?
왠지 낄 수 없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 그러니까 저는 더 이 어머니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쪼잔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어머니는 그래도 같이 교류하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힘듦을 얘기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 다른 어머님들도 만약에 조금 나이 드신 분이 막 누가 애기 엄마가 그런 얘기하면 아 그래 그럴 땐 너무 힘들지 그래 우리도 그랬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다 같은 또래니까 야 너도 그러냐 나도 힘들어 이렇게 되는 <laughs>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충분히 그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어디 가서 이렇게 뭔가 나누고 그런 친구들을 만나요.
응.
그러니까 저는 좀 좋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뭐라 그러지? 아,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모르고 왜 이렇게 할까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아, 너는 애가 이래서 힘들구나. 나는 애가 이래서 힘들구나. 이렇게 그렇게 안 될라나?
그래서 저는 진짜 권하는 게, 저는 한창 제가 좀 더 성장할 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스스로 말하기 너무 창피한데 그렇게 치료실 다닐 때 라이딩할 때 눈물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럴 때 제일 울고 싶나 봐요. 혼자 있을 남 앞에서는 울고 싶지 않으니까 실컷 제가 좋아하는 발라드를 틀어놓고 그렇게 우는 거예요.
음.
그렇게 울 때 저는 뭘 했냐면, 연주야 너 진짜 잘 살고 있다. 와, 장애 자녀를 이렇게 낳아서 어린 나이에 이렇게 낳아가지고 제가 셀프 위로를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제가 이제 다른 이제 부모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그래서 그냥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저는 그때 비로소 느꼈어요. 왜 내가 내 자신을 가장 사랑해줘야 된다는 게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고 애정을 줄 때보다도 내가 나한테 그렇게 애정을 주고 나를 아껴주고 위로해줄 때가 저는 가장 만족도가 높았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지금 어떤 부분에서 가장 지금 위로가 필요할까 생각해서 집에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셀프 위로를. 만약 이 방법이 뭐 적절할지 맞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한 효과를 봤고, 왜냐하면 타인은 내가 어떤 위로를 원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줍지 않은 위로가 나를 기분 나쁘게 하기도 하고, 아, 내가 말하는 위로는 그게 아닌데, 아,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얘기를 직접적으로 말하자니 좀 쑥스럽고, 그럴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저는 제가 제일 잘 알잖아요. 저를 위로하는 방법을. 그래서 좀 그런 걸 찾아보시고, 그리고 어릴 때니까 아마 지금 장애 판정 받았다고 했는데 아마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판정 받은 지가. 그래서 더 약간 수용하는 과정에서 좀 겪는 혼란이 아닐까 생각도 들어서, 근데 뭐 굳이 제 안의 추측만으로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좋은 그 인연들과 좀 이렇게 멀어지는 그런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뭐 몇 가지 갈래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분들이 이제 이분은 그랬잖아요. 나는 장애 아이를 가졌고 자기들은 비장애 아이를 가졌는데 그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는 일종의 섣부른 조언들 그렇게 될 거였으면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어려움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이제 여러 가지 갈래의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이분들이 나는 이런 어려움을 갖고 있는데 우리 애도 힘들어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약간 우리나라의 정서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이게 너무 힘들어. 그럼 이 사람을 너무 위로해주고 싶은데 아, 우리도 힘들어로 위로하는 게 우리나라의 약간 정서예요. 그리고 만약에 누가 예를 들어 어우, 지연이는 이런 거 너무 잘하잖아요.
음,
지연이 너무 좋겠더라. 너무 좋더라. 이러면 아휴, 잘하긴 뭘 잘해. 얘가 이런 문제도 있고 <laughs> 이런 문제도 있어. 이게 약간 우리나라 정서가
맞아.
그렇다고 그래 이럴 순 없잖아.
있어요.
그 우리.
그러니까 본인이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가 어리니까 비장애는 덜 힘들겠지.
음, 본인이 힘든 것 같아. 음, 음, 음,
장애 아이를 가진 나는 힘들어. 라는 게 좀 있으신 것 같은데 꼭 그렇지만도 않다는 거를 그러니까 저희가 막 얘기하니까 그래?
음, 음.
그렇다고? 이렇게라도 한번 그냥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